제가 완전 갑작스럽게 이사를 하게 돼서 짐을 싸다가 이거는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다, 꼭 소개를 시켜드려야겠다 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첫 번째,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수분크림. 요즘 이걸로 화장 전에도 발라주고 조금 기름이 올라온다 싶을 때 이걸로 그냥 바르고 저녁에 자는데 진짜 좋아요. 일단 화장이 엄청 잘 먹고요. 저같이 지복합성인 피부 타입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한국 날씨에 지금 쓰기에는 많이 건조할 것 같아요. 여기서는 지금 딱 좋아요. 수분 천재 크림. 수분 천재까지는 모르겠는데 그 화장하기 전에 바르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최고! 맥 스튜디오 픽스 파운데이션. 저는 엔더블유 십을 써, 써주고 있는데 피부 보이세요? 어, 코에는 좀 꼈는데 뭘 발라도 코, 코에 끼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아요. 심지어 그때 비행 한 여섯 시간 반 했어도 그대로 있었고 픽스 안 뿌렸는데도 더운 방콕에서 몇 시간 동안 돌아다녔는데 땀 뻘뻘 흘리면서 피부가 그대로 있었어요. 그래서 같이 다녔던 언니가 진짜 이거 파운데이션 장난 아니다 해가지고 그 언니도 산다고 합니다. 진짜 좋아요. 이거는 정말 한 통 다 쓰면 다시 살 생각이 있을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맥 스튜디오 픽스 엔더블유 십 너무 좋아요. 이게 딱 이십일 호 피부 색깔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좋은 거, 이거 아시죠? 필리밀리 corrector 브러쉬. 이게 모공 가려주는데 좋다고 해서 이번에 사봤거든요? 모공이 사라졌어. 코 부분만 아니라 이렇게 나비존도 해주면은 모공이 싹 장난 아니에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모공 하니까 생각이 난 거, 제가 두 통째 사용해서 쓰고 있는 이 투에이엔 프라이머, 이거 아세요? 이거 진짜 좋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또 못 쓸 것 같고 지금 날씨에는 실키 베일 프라이머인데 쿠팡에서 샀고요. 좀 단점이라고 하면은 양이 좀 적어. 근데 너무 용기가 유리여서 갖고 다니기 힘들어요. 여기서 출근을 하거나 집에서 나갈 때는 이걸 발라주는데 layover를 가서는 이걸 들고 다니기 너무 무거워서 이걸 안 쓰고 바닐라코 거를 그냥 써주고요. 삼십 밀리리터. 근데 진짜 좀 제발 용기를 바꿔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 제가 원래 웨이크메이크 이걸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보세요. 어떤 색만 팠잖아요. 이건 떨어진 거고 지가 알아서. 근데 이런 펄들도 좀 애매했어. 뭐가 막 가는 것만 가고 뭔가 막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코아 블러링, 이게 겨울 쿨 톤한테 좋다는 얘기를 듣고 샀는데 이거는 진짜 모든 색을 다 써요. 정말 활용도가 높아요. 진짜 아, 버릴 색이 없어. 정말 다 써, 다 진짜. 펄도 너무 예쁘고 정말 너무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좀 이렇게 단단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용기 자체가. 근데 이거는 상대적으로 많이 얇아졌어요. 그래서 잘못하면 이렇게 손, 손톱에 이렇게 찍혀. 좀 되게 되게 조심해야 돼요. 저처럼 이렇게 조금 손톱이 있는 분들은. 그거 빼고는 너무 좋다. 이건 정말 다 쓰면 이만한 게 나오지 않는 한 하나 더를 사고 싶을 정도로 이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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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And 또 있죠. 또 있죠. 또 있죠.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바르면은 항상 그 승무원 친구들이 꼭 물어봐요. 뭐 발랐냐고. 클리오 하이라이터 페어리 핑크. 진짜 예뻐요. 저 지금도 발랐거든요. 이게 실물로 보면 진짜 예뻐요. 이게 살짝 어, 이거 뭐라 설명할지 모르겠는데 핑크 빔이 빡! 근데 진짜 너무 예뻐. 진주를 품은 핑크 빔?
너무 예뻐요. 애교살에 발라줘도 예쁘고 눈 앞머리에 발라줘도 예쁘고 하이라이터로 예쁘고. 근데 진짜 좋은 게 제가 원래 하이라이터를 이거 콩닥 핑크 이거 썼거든요. 근데 이것도 좋아요. 좋은데 느꼈어. 하이라이터가 왜 유명한 거는 유명한 이유가 있는지. 손가락에 대충 바르는데도 광이 확 살아. 이게 진짜 대충 했는데도 모공이 싹 가려져. 이게 진짜 좋아요. 이건 정말 이거는 진짜 솔직히 오십 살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좋아요. 진짜 무조건. 이거는 솔직히 warm cool tone을 떠나서 그냥 모든 사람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요. 그리고 마스카라 바르기 전에 no retouch 보정 마스카라. 근데 이게 살짝 픽서 역할은 또 아니더라고요. 픽서처럼 짱짱하게 해주는 건 아니고 결 정리해주는 거? 그래서 제가 원래 항상 속눈썹 영양제를 바르고 이걸로 좀 결 정리를 한 다음에 뷰러를 집어줬었는데 이걸로 하니까 조금 더 결 정리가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다이소 쉐딩. 이거 진짜 좋아요. 모노 쿨 색상인데 저는 솔직히 이 쉐딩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써본 쉐딩 중에. 저랑 색도 잘 맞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거 코스노리 블랙 틴트 속눈썹 에센스 이것도 좋아요. 좋은 게 솔이 이렇게 얇게 있어서 진짜 한 올 한 올 되고요. 저는 이거를 언더 마스카라로 사용해주고 있는데 제가 언더 마스카라를 안 했던 이유가 언더 마스카라를 하면은 위에 마스카라랑 붙어갖고 눈을 감았다 뜨면 이렇게 쩍쩍쩍 붙어서 쩍쩍 갈라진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마스카라가 아니라 에센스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없어요. 그냥 되게 뭔가 또렷해진 느낌이에요. 자연스럽게. 안 하면 서운한 느낌? 그 눈썹이 엄청 까매가지고 눈썹 색깔을 좀 뺐거든요? 뺐는데 색깔을 맞는 걸 지금까지 못 찾았는데 이거 진짜 좋아요. 에스쁘아 쿨 그레이. 지금 한 건데 제가 정말 딱 원하는 색깔. 너무 어둡지도 않고 너무 밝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숯검둥이 같지도 않고 진짜 너무너무 잘 샀어요. 이거는 정말 너무 좋아요. 심지어 제가 이 키스미 거 공팔 번을 사용해줬었는데 이것도 좋아요. 좋은데 이 솔이 너무 두껍고 커가지고 좀 떡지는 느낌도 있고 내가 생각한 대로 좀 자연스럽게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솔이 얇아서 그런지 진짜 자연스럽게 컬러만 싹 입혀줘서 이거 진짜 진짜 좋아요. 완전. 그리고 파우치를 또 샀거든요. 이 파우치는 아주 유명한 피카소 건데요. 진짜 잘 샀어요. 저 쿠팡에서 세일했을 때 샀어요. 이, 이거 다 들어가요. 근데 여기에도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layover 갈 때 너무 편해요. 정말 삶의 질이 급상승했어요. 정말 너무너무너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아! 소개할 게 너무 많네? 이거 발레 피오니? 그 색깔도 있는데 지금 저기 뒤에 있어가지고 이 롬앤 거 너무 좋아요. 지금은 이거 딥모브 발라줬고 평소에는 피오니 발레? 그걸 진짜 잘 발라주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진심으로 그 이 딥모브 색깔은 저한테 조금 어둡게 올라와서 백 퍼센트 만족한 색깔은 아닌데 피오니 발레는 저랑 너무너무 잘 맞아요. 일단 제 입술 자체가 있는 입술이라서 진짜 투명하고 너무 예뻐요. 너무 잘 산 제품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 제품 추천은 생각나는 건 여기까지. 끝!